제가 집을, 저번에 집 기억나세요? 완전 그냥 한 칸짜리였잖아요. 확장을 좀 많이 했습니다. 아직 완성은 아니야. 짜란! 보이세요? 아이고. 아우, 나무 뭐야 이거. 아우, 치워봐. 아우, 뭐야. 짜란. 엄청 넓어졌죠? 한 칸짜리 딱 여기 이렇게 2층만 있었잖아. 아, 나무? 아, 이거 집나무예요? 아, 죄송한데 치워주실래요? 아, 좁아, 좁아. 그래서 지금 계획은 2층 완성하고 이 부분에 수영장을 만들 겁니다. 여기 이렇게 만들어놨어. 괜찮죠? 저 뭐야? 누군가 있다. <laughs> 누군가 뭔가 한다. <laughs> 뭐야? 제단 같은 걸 만들어놨어. 이상한 탑 같은 것도 만들어놨어요. 아! 왜? 뭔데, 뭔데? 앵무조개 껍데기? 낚싯대? 오, 연어! 오, 뭔가 각종 신기한 걸 줬다. 슬라임볼? 뭐야 이거? 복어? 복어 먹어도 돼요? 복어 독 있을 거 아니야. 이놈의 썩은 살점은 다 나한테 넘겨가지고 그냥 일단 먹어보라고? 하나 먹어볼까? 궁금하니까. 아! 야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어지러워! 저씨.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피 안 찼는데? 아, 이런 젠장! 아, 독으로 죽지는 않아요? 풀렸다. 그치만 독으로 반피되면은 지나가는 좀비한테 스치기만 해도 죽는 거 아니야. 화면 어지러워서 방송하다 토하면은 책임지실 겁니까? 아, 복어 그만 줘! <laughs> 속이 시원하구만! 주민들이 좀 이상해. 여기 수영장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말이야. 여기 나눔 상자, 심층암 조약돌. 이거 봐. 다이아몬드 개 많아. 이 사람들 밥 먹고 진짜 마크만 한다니까요? 수영장 만들라고. 흰색 블럭, 네더 석영 좀 갖고 오자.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렇지. 우와, 이쁘다. 짱 이쁜데? 아, 이걸로 집 다 바꾸고 싶다. 근데 진짜 이거 구하기 힘든 거라고 알았는데 되게 조금 나오긴 한다. 여기 1층 지금 여기 야외 공간 여기만 한번 해볼게요.
와, 씨, 완전 고급지잖아. 좋아, 좋아. 멋있어. 아, 그래요? 울타리 밀어버릴까? 좀 촌스러운가? 빼버릴까, 이거? 빼버려, 빼버려. 오케이, 오케이. 됐다. 크, 미쳤다. 집바닥. 네네네. 아, 밖에서? 인테리어. <laughs> 인테리어 시공업자예요. 3개? 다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가운데 거요? 1번 아니면 2번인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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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아니면 2번이 나은 것 같아. 오, 인테리어 업자인 줄 알았어. 이렇게 놓고 이걸 6개만 해서. 와, 멋있어. 촥, 촥, 짜란. 아, 여기도 반블럭으로 하자, 그냥. 이렇게. 쩔죠? 바쁘다, 바빠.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여기 또 흰색으로 바꾸면 울타리 나무인 거 마음에 안 들고. 네네. 무슨 일이세요? 오, 완료됐나요? 네네, 내려가서 보겠습니다. 와우! 오, 씨, 있어 보여, 있어 보여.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손이 빠르시네. 어두운 색깔로는 발판도 <laughs> 시안이 있어. 이거 회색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괜찮은데요? 회색깔? 아까 이게 약간 여기 블럭 바꾸면은 뭔가 이거랑 어울리는 걸로 또 바꾸게 되고 막 끝이 없네. 약간 잡탕 느낌이 되고 있어. 와, 근데 여기는 멋있잖아요. 그쵸? 여긴 멋있잖아. 근데 계단을 제가 어제 계단 이거 바꾸려고 설치해봤거든요? 내가 계단 해봤는데 봐봐. 이렇게 되던데? <laughs> 이거 어떻게 위에 올려요? 아이고. 아이고. 아, 와, 이래! 자, 여기서 까만 걸로 그거 해주자. 그 수영장 저거. 아, 점토덩이 나한테 많이 준 거 보니까 이거 딱 봐도 쓰레기구만. 잡동사니 많아진 거 봐.
수영장 사이즈를 잔디로 일단 두자. 이거 뭐야? 아, 또 이상한 거, 이거 뭐야? 안 따라갈 거거든? 안 따라갈 거거든? <laughs> 아, 내 이웃 주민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어떻게 여러분 집 터를 잘못 잡은 것 같아. Good! 일단 물을 퍼올게요. 물을 한 양동이 퍼오고, 이거 뭐야? 항구. <laughs> 야, 아무것도 없이 원래 여기 이렇게 물 있던 데인데 뭘 항구야. 아니, <laughs> 그러니까 아니 뭐 원래 맵 이거 여기 서버 처음 생겼을 때부터 이렇게 있던 곳인데 괜히 뭐 만든 것처럼 항구 이렇게 표지판 세워놨네? 진짜 어이없어. 아, 웃겨. 아, 뭔가 좀 근데 그럴듯한 마을이 벌써 형성이 됐어요. 아, 여기 집안이 왜 이러니? 아우. 여기 세 칸 이렇게 파고. 오, 쩔어. 헉, 벌써 다 썼다고? 8개, 11개, 11개 필요해요. 11개나 더 필요해. 큰일 났다. 석영 진짜 많이 필요하네. 오, 뭐야. 고급져. 큰일 났다. 끝. 띠로리. <laughs> 오! 와, 계단 이쁜 거 봐. 역시, <gasps> 쩔어, 역시. 와. 잘해, 잘해. 와, 집이 고퀄이 돼가고 있어요. 여기 문은 왜 없어? 문 누가 <laughs> 뗐어? 벚꽃 아니고 이거 생각보다 되게 흔한 거였어요. 뭐였지? 그냥 정글나무 판자였나? 잠깐만. 이거다, 이거다. 근데 이게 되게 핑크색으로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생각보다. 근데 모자라. 이거 갖고 와야 돼. 정글나무 판자 챙겨와야 돼. 뭐야. <laughs> 아까 내가 아니 원래 있던 곳을 뭘 항구라고 굳이 해놨냐고 그랬더니 바닥을 바꿔놨어, 그새. 바닥 바꿔놓고 항구를 영어로 써놨어요. 아, 근처 나무 씨가 말랐네? 세상에 처음에 서버 들어왔을 때 나무 겁나 많았는데. 갑자기 평화로운 부금이? 아, 집 이쁘다.
Good. 마크 뉴비라기엔 믿기지 않는 건축 실력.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어두워요. 깜짝이야. 몬스터인 줄 알았잖아. 네네. 말씀하세요. 규조토? 규조토가 뭔데? 아니, 아니, 하지마. 아, 아무것도 하지마. 아, 뭐야, 바닥에. 미치겠네, 진짜. 아우. 우리 옆집 놈이지, 저거, 이거. <laughs> 뭐야, 석영! 채워줬어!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감자라도 드릴까요? 네, 인벤 세이브 없습니다, 이제. 죽으면 다 아이템 떨구니까 조심하세요. 그 쓰레기통 같은 건 없나요? 넣으면 아이템 사라지는? <laughs> 신났어, 신났어. 난리 났어. 와, 좋다, 좋다. 아, 이쁘다. 수영장 근사하네. 여기? 우와! 뭐야? 이거 저희 집에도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내 집에 쓰레기통이 있다고? 없어요. 어디 있는데? 아, 미친! 하지 말라고, 아우, 비켜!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했지. 아우! 아니, 배 물에서 타라고. 이분은 또 왜 이래? 꼬리 왜 그래요? 무슨 일 있었어요? 복작복작 정신없어 죽겠네. 나도 다이빙 좀 해보자, 한번. 대기해야 돼, 대기해야 돼. <laughs> 줄이 꽉 찼거든요? 대기, 대기. 올라오지 마세요. 올라오지 말라고. <laughs> 올라오지 말라 그랬잖아. 후. 응? 와, 노래 뭐야? 뷰 끝내주는구만. 낙사해야 되는 줄? 아! 뭐야, 미쳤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이거 어떡해. <laughs> 아니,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아니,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썩은 살점 보여요, 이거? 좀비가 와가지고, 좀비 한 대 때렸는데, 갑자기 이거 이렇게 무너졌어. 진짜로 여기 썩은 살점 보여요? 여기 썩은 살점. 좀비가 여기 해치, 이거 뭐야, 바로 앞에 있었다니까요? 진짜로. 그래서 좀비한테 도끼를 휙 했는데, 갑자기 이게 다시 세워줄게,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 근데? 이거 설치하는 방법이 따로 있는 건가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는 거지? 뭐야? 뭐지? 어떻게 했지? 톡톡톡톡톡톡 하더니 갑자기 됐어. 됐다. 오케이, 이 정도면 됐어. 2층을 마무리할 수 있어! <gasps> 설마 실화냐? 두 개 부족한 거 실화예요? 정리 좀 하려고. 오, 좋다. 먹물 뭐예요? 좋아요? 아! 먹물주머니로 까만색 염료 만들었고요. 헉, 나왔어, 대박. 1층 난간 저거 깨, 아, 유리 저거 유리판 괜히 했어! 유리판 깨부숴야 되잖아. 섬손고기 뭐야? 아, 진짜로? 헉, 대박 사건. 누구야? 누가 주셨어? 정말 감사합니다. 설치해보자. 와, 멋있는 거 봐. 먹물 하나만 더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아, 항구 가서 오징어 잡으면 돼요? 오징어 엄청 많던데. 와, 우리 마을 뭐 나날이, 어? 이거 뭐예요? 없어졌어. 뭐야? 뭐야? 꺼져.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항구. 자연스럽게 항구라고 부르는 거 개웃기네. 오징어들아, 일로 와봐. Good! 4개나 나와요. 뭐 하세요? 뭐야? 대박! 와, 파랑색 모닥불? 와, 뭐야, 이거 되게 고급지다. 밀 같은 거를 키우고 싶어요. 식량 걱정이 없게. 우리 주민들의 식량 부족할 일이 없게. 그래서 <laughs> 끄덕끄덕 하는 거 봐. 근데 농사를 지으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어떻게 깔아줘야 돼요? 흙. 흙은 많아요. 물. 물 여기 옆에 있지. 괭이. 괭이 있어요. 아니, 여기 잠깐만요. 여기 푸바오가 있는데? 푸바오. <laughs> 뭐야, 이거. 에? 애완팬더라고요? 들어가도 되지? 여기 지하에, 지하? <gasps> 잠깐만, 이거 약간 <laughs> 저 단속 나왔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되게 수상한데? 아니, 누가 농사를 이렇게 어두운 곳에서 지어요? 와, 잘 해놓으셨네. 아, 유리판. 나 유리판 염색해야지. 까먹고 있었어. 8개면 되겠지? 밖에 마무리하자. 멋있다. 근사하다. 됐어. 정리가 되고 있어요. 아, 2층에 저거나 만들자. <laughs> 불법 증축물이래. 우와, 황금사과? 황금 수박도 되나 그러면? 이거 해가지고 우리 주민들 하나씩 나눠주자. 주크박스 못 참아. 아, 재밌다. 이거 이것저것 만드는 거. 여기 모닥불 하나 세워주고. 느낌 있죠? 짜란. Hi. 한국말로 써주셨어. 미래 건축에 영감을 주기 위해 어떻게 건축하는지 보러 왔다고? <laughs> <laughs> 저는 마크 이번에 처음 하는 거고 제 첫 집이라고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누가. My first house. Newbie, newbie. I'm newbie. 이거 드릴게요. 이거. 짜란. <laughs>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금이 들어가니까 좋은 게 아닐까? 기념품으로 갖고 가지세요. Yes. 근데 갑자기 말씀을 엄청 잘하시는데 갑자기? 뭐야, 사실 한국 분이신 거 아닌지? My favorite house is modern house. 딱 보고 modern house라고 해주셨잖아. 딱 보자마자 그런 느낌이 났다는 거죠. Modern house. Good. 이게 뭐야 근데? 이거 뭐지? 2층과 1층이 겹치는 스타일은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아름다운 집. Thank you, thank you. 겹치는 스타일이 없고 독창적이고 아름답고. <laughs> 다른 분들 집 구경하러 가자. 자, 집 하나씩 돌아보겠습니다. 우리 매니저님 집. 취향 봐. <laughs> 빼빼로 색깔이죠? 딸기 빼빼로, 초코 빼빼로. 이쁘게 해놨어. 제가 이거 하나 넣어드릴게요. 이거 선물이에요. 반짝이는 수박 조각 하나 들어가세요. 아, 하나 들어가래. 하나 가지세요. 2층은 아직 미완성. 우와, 근데 높게 잘 지었다. 딱 나가면 우리 집 발코니 딱 밖에서 우리 그거 할 수 있죠? 로미오와 줄리엣 할 수 있죠? 자, 다음 집. Next house. 이거 우리 옆집 이거 약간 이상한 사람 사는 여기 미친 사람 하나 살거든요? 이 집에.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는 분. 와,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놀라는 중. 뭐야 이거? 이거 뭐예요? 빨간 거? 네더 사마귀? 와, 이게 뭐야? 나 이거 책장 어떻게 만들어요? 책장? 우리 옆집 사람도 이거 하나 줄게. 반짝이는 수박 조각 드립니다. 오케이. 이 사람은 탑을, 집이 아니라 뭐야? 귀엽다. 가만히 쳐다봤는데? 안 돼. 때리면 안 되죠. 얘가 스켈레톤 말이구나. 엄청 희귀하다던 애가 얘죠. 진짜요? 침 뱉어요? 한 대만 쳐볼까?
화났어. 화났나 봐. 미안해. 안 주는데 아무것도? 아, 고개 돌려, 고개 돌려. 뭐야, 그럼 나 그냥 라마 때린 나쁜 사람 됐잖아. 침 맞았어요? 왜 나는 나한텐 침 안 뱉지? 괜찮아? 침 안 뱉어. 오! 대박. 아니, 침이 이렇게 세다고? 아, 애완동물? 아, 나도 애완동물 키워야지. 아니, 이분은 집이 아니라 약간 우리 각자 스타일대로 좀 되는 대로 만든 것 같거든요? 근데 극찬을 해주셔서 무서워요. 막 그래서 여기 너무 무서운데? 미친? 와, 다 보여. 지금 주민들 마을 돌면서 선물 드리고 있거든요? 집 구경하면서. 아, 상자 정리 좀 하세요. 반짝이는 수박 조각 하나 드리려 했는데 상자가 없어요. 마을 돌면서 하나씩 주고 있거든요. 이 나무 어떻게 만들었대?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뭐야? 누가 여기에 불법 동물원을 만들어놨어. 푸보, 새끼, 귀여워. 어머! 어머나! 귀여워. 웬일이니? 너무 귀엽다. 여기 상자에 반짝이는 수박 조각 하나 드립니다. 올라갈 수 있나? 뭐야? 비좁아. 여기 계셨구나. 아니, 여기서 뭐 하세요? <laughs> 여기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 하세요? 아, 안 때려, 안 때려. 아! <laughs> 그러니까, 아니, 집인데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밖에 나무 여기 주렁주렁 되게 예쁘게 해놓으셨다. 아니, 집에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벌도 있고, 말도 있고, 라마도 있고, 판다도 있고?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아. 난 이 집 마음에 들어요. 특히 팬더가 마음에 들어. 아, 하나 더 있잖아. 그 지하집. Thank you for watching. 여기도 이거 수박 하나 넣어드릴게요. 우. <laughs> 반짝이는 수박이 당신의 명함이네. Yes. Twinkle watermelon? 뭔가 좋은 걸 만들어서 주고 싶었는데 좋은 게 뭔지 몰라서 만든 거라. 밥 먹어주고. 아, 멋있다, 마을. 완전 마을 완전 이뻐.
저는 마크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